자, 함께 만드는 안전한 세상. 아, 오늘은 인천소방본부 예방안전과 김선태 조정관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김선태 조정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요즘에 에, 날씨가 추워지면서 김장들 많이 하시잖아요. 에, 그래서 오늘은 김치 냉장고 화재에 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김치 냉장고가 가전시장에 처음으로 선을 보인 것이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인데요.
아,
이제는 집집마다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 가전제품이 되었습니다.
예, 예.
작년부터 더블유사의 김치 냉장고가 화재 위험이 있어서 리콜을 현재 하고 있는데요.
아, 그래요? 음.
대상은 이천오 년도 이전에 생산된 뚜껑형 김치 냉장고로 당시에 이백칠십팔만 대 정도가 생산되었고 이 중 백사십만 대가 현재 리콜되었습니다.
예. 예. 예.
하지만 정보를 접하기 어려운 취약계층이나 농어촌 지역은 리콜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한국 소비자단체와 함께 현장 조사를 현재 실시하고 있고요.
예.
이처럼 화재 위험이 있는 김치 냉장고와 노후된 김치 냉장고가 많아지면서 화재도 늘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김치 냉장고 화재가 어느 정도 나고 있나요?
소방청 통계에 따르면 최근 삼 년간 전국에서 김치 냉장고로 인한 화재는 구백오십 건이 발생했는데요.
어,
이는 한 해 평균 삼백십육 건씩 발생되고 있었으며 해마다 조금씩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화재 원인으로는 전기적 요인이 칠십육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이어서 기계적 요인 순이었고요.
예.
제조 연도별로 살펴보았을 때는 십 년 이상 사용한 제품에서 대부분 발생되고 있었습니다.
음.
시월 이십사일 새벽에 부산 해운대구의 한 아파트에서 김치 냉장고에서 시작된 불로 가전제품과 식기류를 태우고 이 불로 인해서 주민 이십여 명이 긴급히 대피했었고요.
예.
또한 시월 이십팔일 오후에도 광주 북구의 한 아파트 세대 내 김치냉장고에서 화재가 발생해 일곱 명이 연기를 흡입하는 사고도 있었습니다.
이 인천에서는 김치 냉장고 화재가 얼마나 발생합니까? 좀 최근에도 뭐 김치 냉장고 화재가 있었나요?
인천에서 최근 삼 년간 예순세 건의 화재가 있었는데요.
네.
매년 스물한 건 정도의 화재가 발생되고 있었고 화재 원인은 대부분이 전기적 요인이었습니다.
음.
올해도 시월 말까지 일곱 건의 화재가 있었고 이 중 제품 결함으로 인한 화재가 한 건이 있었고요.
음.
그리고 전국 통계와는 조금 다르게 인천에서는 김치 냉장고 화재가 매년 조금씩 감소하고 있었습니다.
네.
몇 가지 화재 사례를 말씀드리면요. 지난 오월 십육일 아침에 인천 미추홀구의 한 아파트 세대 내에서 화재가 있었는데요.
네.
김치 냉장고 후면에 있는 릴레이 접점에서 불꽃에 의해 발화된 것으로 추정되는 화재였습니다.
예.
구월 이십칠일 밤에도 인천 서구의 한 아파트 발코니에 있는 김치 냉장고에서 불이 났었는데요.
네.
이 불로 인해서 김치 냉장고가 소실되고 집기류가 불에 타는 등 이백오십육만 원의 재산 피해를 냈고 다행히 인명피해는 발생되지 않았습니다.
아니, 저 그런데요, 조정관님.
예, 예.
오래된 김치 냉장고가 화재에 화재에 더 이렇게 취약한 더 취약한 이유 같은 게 있습니까?
그 이천오 년도 이전에 생산된 뚜껑식 김치 냉장고는 김치 숙성을 위해서 온도를 제어하는 히터에 상시 전원을 공급하는 릴레이 소자가 제품 하단부 피브이브이 기판에 부착되어 있는데 대부분의 화재가 릴레이 소자에 자체적인 좀 결함이 있거나 이곳에 먼지나 습기가 흡착돼서 전기 흐름을 왜곡시켜 발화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예. 예. 음. 예.
또한 냉장고 외장은 가연성 단열재가 들어있어서 불이 나면 연소가 확대될 수 있는 구조이기도 하고요.
네. 그러면은 김치 냉장고 화재 예방을 위한 주의사항을 좀 알려주시죠.
김치 냉장고 화재를 예방하려면 설치 전에 주의사항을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데요.
음.
통상적으로 베란다 쪽은 습도가 높고 먼지가 많습니다.
음.
이런 곳은 스파크로 인해서 화재가 발생될 수도 있고요.
예.
따라서 습한 곳이나 물이 튀는 곳, 먼지가 많은 곳에는 김치 냉장고를 가급적 설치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음.
또한 전원 코드가 무거운 물건에 눌리거나 끼지 않도록 해야 하고 김치 냉장고처럼 항시 전기가 필요한 제품은 단독 콘센트를 사용하는 것이 화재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음.
또한 김치 냉장고는 기계실 뒷면에 있기 때문에 벽과 맞닿게 설치를 하면 과열이 될 수 있어 반드시 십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띄워서 합선의 위험을 방지해야겠고요.
음. 그 아까 말씀하신 그 리콜 대상의 김치 냉장고가 뭐 우리 저 우리나라에 있는 전체 김치 냉장고가 아니잖아요. 아, 특별 그 회사의 김치 냉장고였죠.
예, 예.
예. 그리고 하나 이제 제가 조정관님 말씀을 이렇게 들으면서 이렇게 좀 걱정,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도 들었었어요.
예.
아까 그 김치 냉장고 화재의 에, 원인 중에 전기적인 요인이 칠십육 퍼센트고 가장 많았고 전기적인 요인이 그 다음에가 이제 기계적인 요인이라고 하셨잖아요.
예.
요즘에 나오는 전기 자동차도 지금 서서히 많이 팔리고 있는 그런 추세인데 전기 자동차도 어떻게 보면은 전기 제품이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예? 뭐 그렇기 때문에 전기적, 이 전기적인 요인 때문에 여러 가지 또, 어, 문제가 발생이 또 이렇게 좀 큰 사건들이 또 사고, 사고들이 생길까 봐 그게 또 염려가 되더라 이거죠.
예, 예.
저도 아까 좀 그런 생각을 잠시 했었고. 자, 여하튼 마지막으로, 어, 좀 당부사항 말씀 있다면은 좀 한 말씀 해주십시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천오 년도 이전에 생산된 더블유사의 뚜껑식 김치 냉장고는 화재 위험성이 높아서 현재 리콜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이 제품을 가지고 있는 가정에서는 꼭 무상 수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일반적으로 김치 냉장고의 권장 사용 기간은 칠 년으로 표시하고 있는데요.
음,
십 년 이상 사용한 제품이라면 꼭 정기점검을 받으셔야 하고요.
예,
정기점검을 통해서 김치 냉장고를 안전하게 사용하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어, 함께 만드는 안전한 세상. 오늘은 김치냉장고 화재에 대해서, 어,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말씀